사비형, 내가 또 이겼지?
에이, 다시.
아, 좀 조용히 해라.
알았어. 야, 너부터 해. 의찬아! 미달아!
미달이 언니.
네. 야, 니도 뭐해? 오락해.
야, 나도 같이 하자. 이겼다.
기다려. 응. 미달아, 너 세탁 거꾸로 입었다.
뭐?
봐, 상표가 나와 있잖아, 여기, 여기.
맙소사! 어디 거꾸로 입었어? 맙소사!
미달아, 엄마 아직 안 오셨어?
네. 야, 빨리 뒤집어 입어.
아, 귀찮아. 야, 금정이 너 빨리 해. 어? 아, 진짜.
야, 너 양말 짝짝이야.
뭐? 맙소사!
정배야, 근데 너 왜 자꾸 이렇게 맙소사 그러면서 그 이마를 때리니?
맞아, 너 맨날 그러더라.
나도 왜 그런지 몰라요. 그냥 웃기면 그래요.
정배야, 그렇게 하는 거 재밌어?
너도 해봐.
응, 그래? 오징어 사촌 바보 맙소사.
맙소사!
오징어 사촌 똥개 맙소사.
의찬이 멍청이 <laughs> 맙소사.
정배야! 정배야!
정배야! 정배 괜찮아?
정배야, 괜찮아? 정배야, 이거 봐.
정배, 아, 조금만 일어나봐.
이거 봐. 정배 괜찮아?
정배, 어.
의찬아! 정배 이마 스피다!
어?
정배야, 울지 마.
정배야, 우리 집에 가자. 응? 울지 마. 응? 울지 마. 응? 그냥 집에 가자.
자, 과자 먹으면서 해라.
네.
정배 언니.
안녕하세요.
그래, 정배야. 너 다쳤다더니 어떻게 괜찮아?
네, 세 번을 꾸몄어요.
야, 너 정말 아팠겠다.
되게 아팠어요.
정배야, 너도 빨리 카드 만들어.
어.
응.
아, 여기 있다. 이걸로 해.
아빠, 이거 봐. 짠.
오.
의찬, 아유, 잘 만들었네. <laughs>
우와, 의찬아, 멋있다.
응, 저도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짠!
얘들아, 그거 뭐야?
산타 할아버지.
산타래 마수 아!
야, 정배야, 왜 그래?
걔 웃을 때 그게 버릇이래.
아, 봐봐. 아, 다 했다. 아, 다 했어.
미달이 너 마수 아!
야, 정배야, 조심해. 거기 다친대잖아.
야, 미달아, 너 코 밑에 검정 묻었어.
검정? 됐어?
마수
너 누가?
아!
재미없어. 진짜 뭐하지?
미달아, 미달아!
왜?
너 소문 들었어? 정배가 타잔 됐대.
뭐 타자?
어.
그럼 팬티 밟고 있다는 거야? 야, 재밌겠다. 가보자, 가보자.
미달아 같이 가.
안녕하세요.
니들 왔구나.
네. 정배는요?
방에 있어. 들어가 봐.
네. 야하! 야, 정배야, 누가 다 이렇게 해줬어? 내가 타잔하고 싶다 그러니까 엄마가 정을 만들어줬어.
야, 정배야, 근데 너 이거 팬티 되게 맛있다.
만지지 마. 이건 타잔만 입는 거야. 니들은 거기 앉아있어.
왜?
앉아있으라면 앉아있어. 정우랑은 타잔이야. 아!
야, 얘 되게 웃겨, 그지?
자.
와,
앉아있어봐. 지금부터 내가 시킨 대로야 가져줄 거야.
뭐?
이제부터 이 차에는 제인이야, 제인.
제인? 제인이 뭐야?
그리고 미달이는 치타, 치타.
치타가 뭐야, 치타가?
잘했다, 치타. 타잔 살려줘요. 제인 기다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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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인, 내가 어그를 물리쳤어. 멋있지?
타잔 너무 멋있어요.
알았어, 치타. 타잔 살려줘요. 제인 기다려. 아!
아, 살려줘요. 안녕하세요.
미달이 아침부터 웬일이니?
네, 정배 있죠?
들어가 봐. 세미나도 와 있어.
세미나요?
잘했어, 치타. 저기 타자가 나타났다. 아! 자, 치타.
정배야.
치타, 잠깐만.
야, 너 집에 가.
왜?
치타는 원래 나야.
자, 그런 게 어딨어? 정배가 오늘은 내가 치타 됐어.
그럼 네가 바나나 다 먹겠다는 거야?
그래.
나 아까부터 바나나 계속 먹었잖아.
그래도 나 배고파. 나 계속 치타해서 바나나 먹을 거야.
웃기지 마, 내가 치타야.
내가 치타야.
내가 치타야.
정배 왔구나.
정배 왔구나.
안녕하세요. 의찬이는요?
의찬이 미달이랑 강릉 갔는데.
네? 그럼 언제 오는데요?
다음 주에 오는데.
너 왜 그래?
제 가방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가방?
네.
아, 정배차 이번에 학교 들어가는구나.
네.
아, 그래서 엄마가 새로 사주신 거야?
네, 이거 보실래요? 엄마가 가방도 사주고요. 공책이랑 연필이랑 다 사줬어요.
오, 정배 학교 가서 신났구나.
오.
네, 빨리 학교 갔으면 좋겠어요. 가면 친구도 많고 미달이랑 은찬이랑 놀고요. 되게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
그럼 저 갈게요.
근데 참 정배야, 너 그거 혹시 아니?
네? 뭐야?
너 학교에 가면 아침마다 교문 앞에서부터 100m 달리기 시키는 거 알아?
몰라요.
너 그거 모르는구나. 아이고 저런. 너 학교에 처음 가면 교문 앞에서부터 줄 세워서 100m 달리기 시키는데 그걸 몰랐단 말이야?
몰라요. 달리기에서 들어가요?
아, 그럼.
너 그럼 그것도 모르겠구나. 꼴등하면 선생님 말 태우고 가야 되는 거.
말이요?
어우, 정배는 모르는 게 굉장히 많구나. 너 그래갖고 학교 어떻게 가려 그래?
미달이랑 은찬이는 그런 얘기 안 하던데?
어? 왜 말 안 했지? 아, 말하면 너 학교 안 간다 그럴까 봐 그랬나 보다.
그럼 너 그건 알아?
뭐야?
수업 시간에 너 덧셈 같은 건 다 할 수 있어?
10 넘어가면 잘 못하는데.
어머 저런, 그럼 벌 좀 받겠는 거야?
머리요?
그래, 우리 때는 문제 못 풀면 벌 양말 벗어가지고 손에 끼고 그랬는데.
우리 학교 때도 그랬었어. 요즘도 그렇게 할걸?
왜요? 왜 양말을 손에 끼워요?
냄새나니까 벌을 받으라는 거지.
야, 그건 그렇고 정배 너 입 아 해봐.
입이요? 아.
더 크게 해봐.
아.
그게 다야?
네, 이게 다예요. 아.
그래? 아, 너 그럼 반장 되기 좀 힘들겠다.
왜요?
아, 원래 반장은 입이 커야지 하는 거거든.
왜요?
아, 반장은 말을 많이 해야 되니까 입이 커야지. 너 다시 한번 아 해봐. 야, 오준아, 얘 반장 되겠냐?
아.
글쎄, 반장은 힘들겠고 한 분단장 정도는 될까? 아유, 모르겠다. 요즘 애들은 이 큰 애들 하도 많아가지고. 아유. 그냥.
여보세요? 아, 예, 정배 어머니. 예, 예, 정배 여기 있는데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정배야, 니네 엄마가 너 밥 먹으러 오래.
네.
아, 자, 정배야.
왜요?
너 이거 엄마한테 가서 얘기하면 안 된다.
왜요?
아, 사실은 어린이들한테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 거거든.
그럼 이거 너한테만 특별히 알려주는 거니까 엄마한테 얘기하면 안 돼.
알았어요.
잘 가라.
응, 잘 가.
고맙습니다.
어.
응.
뭐? 이끈 사람이 반장? 아이고 기가 막혀서 진짜. 야, 넌 뭐 버리 양말을 벗어서 손에다 끼워. 아유 생각하는 게 하고. 아.
어? 요새 이 인간이 커피 타면 날 때리네. 어, 뜨거.
아저씨.
정배였구나.
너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아저씨, 저 학교 안 가면 안 돼요?
어?
응?
왜?
왜?
난 달리기도 잘 못하고요. 입도 작고요. 양말 냄새 맡으면 토하는데. 학교 가기 싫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그래도 안 가면 안 되지. 학교를 가야 훌륭한 어른이 되지.
어이, 그럼 그럼.
아, 저기 어제 우리가 말을 다 안 해서 그런데 학교 가면 재밌는 일도 많아.
어휴, 그럼.
뭐가요?
뭐더라?
아! 그 문제 하나 맞출 때마다 그 상으로 엉덩이로 이름 쓰기 하는 거 그거 있잖아.
그래. 정배는 그거 좋아하겠다.
왜요? 왜 엉덩이로 이름을 써요?
자랑스러운 이름이니까 크게 쓸라 그러지.
아, 나 진짜 엉덩이로 이름 쓰기 하는 애들이 제일 부럽어.
아, 야야야야. 야, 그것도 재밌지 않았냐? 아, 화장실 갈 때 빨래줄로 이렇게 엮어서 기차놀이처럼 가는 거.
그래. 그 맨 앞에 선아가 이렇게 팻말 들고 4명씩 해.
응.
왜 4명씩일까요?
아, 혼자 가면 귀신 나오니까. 그리고 수업이 끝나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해서 걸린 사람이 청소하는 거야.
진짜요?
어, 그럼. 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잘하냐?
보통이요. 근데 어제 걸려서 청소했는데 오늘 또 걸리면 또 청소해야 돼요?
아, 그럼 걸리면 족족이지. 아, 대신 잘만 하면 1년 내내 한 번도 안 할 수도 있어. 자, 어떠냐? 아저씨 얘기 들으니까 참 재밌을 것 같지?
모르겠어요. 생각 좀 해보고요. 안녕히 계세요.
그래, 잘 가.
어, 그래, 잘 가. 야야야, 주스 좀 갖고 와봐라. 나 떠들었더니 목이 다 아프다.
갖고 와.
야, 네가 좀 갖고 와. 나 환자잖아.
왜 자꾸 때려?
어!
아!
어!
진짜 이.
어!
아주 그냥.
자, 준비됐지? 네! 교실까지 힘차게 뛰는 거야. 네! 준비!
아, 밀지 마! 아,
야야, 너 이리 와, 이리 와.
네?
너 꼴찌 맞지? 교장 선생님, 얘가 꼴찌입니다.
넌 누구냐?
1학년 3반 김정배입니다.
빨리 달려야지. 뭐 하고 있었어? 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 빨리 가자. 저, 빨리 가. 빨리 가자.
자자, 자리에들 앉아. 자, 오늘은 첫날이니까 반장부터 뽑아야지. 자, 전부 입 벌려. 너 반장. 너 부반장. 너도 부반장. 너는 왜 이렇게 입이 작아? 자, 13 더하기 5는 누가 해볼까? 김정배.
네?
정답은?
16.
틀렸어. 자, 너도 양말 벗고 저쪽으로 가 있어. 자, 그럼 누가 해볼까? 서보걸?
18.
잘했다. 상으로 나와서 엉덩이로 이름을 써라.
우와, 좋겠다. 서, 보, 걸. 운동장!
어? 맞다, 가자.
운동장! 운동장! 운동장!
나! 아씨, 왜 이렇게 늦게 왔어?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자, 오늘 수업 끝. 자, 준비됐지?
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정배 걸렸어.
아, 저 안 움직였는데.
선생님이 봤어. 자, 정배 빼곤 다 집에 가요.
저 어제 걸려서 청소했는데 오늘 또 해야 돼요?
걸리는 족족 하는 거 알잖아.
여보세요? 아, 예, 정배우님. 예? 아, 예, 정배 안 왔는데요? 그래요? 안 왔는데? 예. 예.
왜? 정배 찾아?
어.
아, 아, 아.